오늘 어, 예수님의 이제 어, 탄생, 탄생이 나오는데 어, 헤롯 왕 때라고 나와요. 기간은 어떤 때 예수님이 태어났나? 헤롯 왕 때. 헤롯 왕은 어, 굉장히 자수성가한 왕이에요. 로마 제국이 다 지배했는데 어, 무디 있죠. 무디 목사님. 무디 목사님이 너무 배운 게 없어. 그래서 너무 그 학벌이 없어. 초등학교도 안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교회에서 저 주일학교 교사하고 싶어요. 이렇게 간절히 애원을 했지만 뭐 내년 내년 미루다가 또 저 올해 꼭 교사하고 싶어요. 그랬더니 너무 배운 게 없어. 학벌이 없어. <laughs> 그래갖고 열정만 있, 있는 것 같은 거지. 그래갖고 그쪽 목사님이 그러면 어, 교사로 임명을 할 테니까 어, 아이들은 주지 않고 네가 개척해라. 아이들을 어, 모집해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갖고 무디 목사가 해가지고 오백 명, 천 명 엄청난 부흥을 일으켰죠. 우리는 아이들을 줘도 까먹잖아요. 어? 실력 있는 교사들 뭐 어느 대학 나오고 뭐하고 막 다 까먹잖아요. 무디 목사님 아주 완전히 그 초등학교 다니면서 안 맡길렸는데도 좋은데 엄청난 부흥을 일으켰단 말이죠. 그거와 똑같이 헤롯 왕이 이제 로마 제국의 분봉왕으로서 땅을 안 줬어요, 처음에는. 그, 그 다스린 다스려야 되고 이제 왕으로 워낙 이렇게 야비하게 인술도 뛰어나고 똑똑하고 완전히 그러니까 그쪽 지역 네가 점령해서 왕해라 했는데 이제 그쪽 지역을 다 점령해서 왕이 된 거예요. 자수성가한 왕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이 헤롯 왕이 얼마나 잔인하고 똑똑하고 인술이 뛰어난지 상상이 못해요, 여러분은. 근데 성경을 보면 엄청난 인술이 뛰어나고 어, 가만히 그 박사들을 불러서 또 이렇게 따져보고 하는 것도 보이죠. 이, 이 헤롯 왕이 이런 사람이에요. 근데 헤롯 왕 때에 유대 베들레헴의 나심에 어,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동방으로부터 박사들, 이 마태는 예수님을 왕으로 보잖아요, 지금. 그렇죠? 어, 동방으로 박사 정도가 와서 예수님을 찾아야지 어디 목자들이 와서 <laughs> 예수님을 찾아. 그죠? 누가복음은 목자들이 경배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동방 박사들. 이 동방 박사들로 여러분은 성경을 읽지만 이때는 최고의 똑똑한 과학자들이에요. 과학자들. 별 정도를 다 측정하고 별 정도를 다 알 정도로 다 하는, 거기에다 그 영적인까지 뛰어났어. 이런 걸 봐서 뭐라고 하냐면 유대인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갖고 다 흩어질 때 거의 다 왕족이고 막 이런 사람이 처음에 끌려가고 못 돌아오고 막 죽고 이랬잖아요. 그때 최고의 영리한 이런 사람들이 거기서 남고 남고 남아서 어, 이런 뛰어난 이런 과학자, 점설, 그 영적으로 뛰어난, 지금 우리는 점성술가지만 그때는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라크 쪽에서 이제 동방이니까 이제 그쪽 아랍에서 온 거죠. 어, 근데 이거를 왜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냐면 이들이 메시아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어, 혈통이 아니냐는 거죠. 유대인의 피가 섞인 조상 때부터 내려온 그 말을 듣고 이들에게도 그 하나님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알고 있었고 가지고 있었던 자들은 아니냐, 그렇게 추정을 해요. 완전 이방인은 아니죠. 그래도. 그래서 이 사람들이 별을 측정하다가 어, 메시아 탄생의 별을 봐요. 그때 그렇게 측정, 목성과 토성이 그때 일치가 된 날이 있었대요. 이때 헤롯 왕 때. 그래서 엄청난 그 밝은 하늘에 불빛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분은 뭐, 아, 좀 긴데 영어, 그 별이 떴대요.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떴대요. 그때 그 별이 떴대요. 그게 보였대요. 인간의 눈으로 확인이 된 그 별이 있었대요. 그 별. 제가 써왔어야 되는데 못 써왔어요. 그 별이 떴었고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떴대. 그때 한 번 떴고, 이렇게 측정을 해요. 그러니까 이들은 최고의 과학자, 최고로 똑똑한 자들이었어요. 근데 이들, 이들이 별을 따라서 보고 왔, 이제 떴다는 거 보고 왔는데 어디, 어디에 도착해요? 어디에 도착해요, 지금? 예루살렘에 도착해. 이들 생각에는 왕 정도, 메시아 정도 나타났다 하면은 어디요? 최고의 도시, 왕이 있는 곳, 어, 최고의 중심지, 그 다음에 종교 중심지, 거기 예루살렘에서 나지 않겠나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도착을 해요. 근데 예수님은 어디서 나셨어요? 베들레헴에서 <laughs> 나셨단 말이에요, 지금. 이 동방박사들이 주책을 안 떨고 베들레헴으로 갔다면, 별이 딱 뜬 걸 보고 찾아갔다면, 그죠? 이게, 이게, 이게 이 역사의 사건이 틀려지는데 이 주책맞게 별을 보고 어, 그거를 감지하고 온 것이 자기네 생각이 예루살렘이었단 말이에요. 거기서 헤롯을 만나는 거예요. 자기들 생각 왕이 당연히 이쪽에서 나타나겠지.
어, 여러분들도 징조, 또 어, 감동 이런 거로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거는 무서운 거예요. 잘못 까딱하면 무서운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받았어. 내가 그렇게 감동을 받았어. 아니에요. 아니요. 보세요. 이 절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의 경배하러 왔다 하고 당연히 예루살렘에 있는 줄 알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삼 절 그랬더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동방 박사가 몇 명이라고요? 지금? 세 명 갖고 이 온 예루살렘이 소동, 진동하고 난리 났겠어요? 보통 추정은 삼십에서 백 명이 넘지 않겠나 싶은 거예요. 박사들. 그것도 그냥 박사들이 아니라 최고의 학석, 그냥 최고의 석학들이 지금 엄청난 사람의 무리가 그 왕 메시아 구원자를 만나러 지금 흥분해서 왔다는 거예요. 그 먼 길을. 먼 길을. 그 세 사람이 와갖고 소동하겠어요, 여러분? 믿겠어요? 헤롯 왕이 믿겠냐고요. 그래서 역사적으로는 보면 한 적어도 삼십에서 백 명 정도 더 될 수도 있고 한 사람이 최고의 그 박사들이 오지 않았겠느냐. 그래서 소동이 돼버렸어요. 소동한 거예요. 지금 예루살렘이 왕이 있는데? <laughs> 응? 왕이 있는데. 근데 지금 이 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셨다. 그래. 유대인의 왕. 근데 지금 유대의 왕이 누구예요? 헤롯이거든요. 유대, 유대의 왕은 헤롯이에요. 그 사람 유대를 다스리는 왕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 헤롯은 에돔 출신이에요. 에돔. 그러니까 이방인이에요. 이방. 에돔 출신이고. 근데 지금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래요. 유대인의 왕. 유대인을 다 다스린. 근데 헤롯은 유대, 유대 왕이거든요. 이방인. 그러니까 여기에서 헤롯이 좀 핀트가 나간 거죠. 이제 진짜 유대인의 왕을 오는 거나. 자기가 유대의 왕이 되기 위해서 성전이 느헤미야 때 뭐 세운 성전, 스룹바벨 세운 성전들이 다 파괴됐는데 헤롯 왕 때 성전을 세워요. 왜? 유대인들의 마음을 좀 살려고. 그래가지고 세워서 유대인의 진짜 왕이 되려고 했는데 이게 웬일이야. 유대인의 왕이 온대네. 응? 정통? 정통 유대인의 왕이 온대. 자기는 에돔이잖아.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삼 절에 소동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유대인의 왕이 와? 못 들어봤는데 그래갖고 어떻게 해요? 사절 왕이 대제사장과 백성과 서기관 그리고 다 모여온 거예요. 제사장들 막 성경을 아는 학자들을 다 모아갖고 묻는 거예요. 그리스도 메시아가 정말 구원자가 오냐? 거기에 어디에 나왔냐? 성경에 딱. 그러니까 지금 이르되 베들레헴이오니 오 절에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육 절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라 하면서 미가서 말씀을 유대 학자들이 쫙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갖고 <laughs> 어떻게 해요? 동방박사들이 엥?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다시 이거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감동받고 어, 은, 하나님 앞에 징조를 보고 했는데 그것으로는 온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걸로 여러분 막 그러다가 아니 하나님이 저 축복 주는데 이게 뭐야? 자기가 징조를 보고 마음의 감동 기도 중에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된다? 마지막 결론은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에서 하나님 말씀을 확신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했어. 그리고 내가 이런 감동을 받고 이런 징조를 받았어. 다음날 아침에 큐티를 했어. 통독을 했어. 어? 내가 기도한 대로 나왔네? 하고 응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런 게 한두 번이 아니죠, 우리. 저가 성령에 대한 설교를 갖고 오늘 성령에 대한 그걸 하겠다. 어떤 집사님 기도 제목을 성령 충만하게 첫날 딱 해요. 그 나도 놀라는 거예요. 어, 내가 이렇게 말씀을 했. 그러니까 이게 설교와 그 사람의 기도의 징조와 마음 상태와 간구가 이 설교가 딱 맞아 떨어지는 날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아, 이분은 응답받겠다, 이번에 <laughs> 풀어지겠다, 이런 감동이 와요. 말씀을 탁 받아. 그래서 그 다음날 딱 성경 통독을 하다 보니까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어떤 자에게 나의 말을 듣고 나의 <laughs> 말을 순종하는 자에게 이십 일 기도 나오잖아. 순종하잖아. 근데 순종 안 하면 못 받죠. 그래서 하, 하나님이 확실하게 해주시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 오늘도 별 따라 왔는데 없어. 근데 선지자 말씀이 베들레헴이래. <laughs> 다시 그러면 이제 베들레헴으로 출발을 합니다. 그랬더니 출발하기 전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요. 칠 절에 가만히 박사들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물어. 별이 어떻게 나타났냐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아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모르죠. 뭐 경배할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고 막 뭐 복잡한 마음이겠죠. 경배하게 하라 했더니 팔 절 베들레헴으로 보내매, 아니 구 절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 보던 그 별이 문득 이제 가는데 앞서 인도하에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머물러요. 딱 드디어 베들레헴에서 드디어 예수님이 탄생한 곳에 딱 별이 머물러. 자, 십 절 말씀으로 확신을 갖고 떠나니까 하나님이 딱 조명을 하죠. 성령님이 딱 여기야 하고. 그죠? 말씀이에요, 뭐든지. 자, 그래서 십 절 그들이 보, 별을 보고 매우 기뻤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딱 이제 장소를 찾고 너무 기뻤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십일 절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기뻐해야 돼요. 오늘 오시기 전에 힘들고 어려웠지만 딱 교회 와서 찬양하고 말씀 딱 듣는데 마음이 확 기쁜, 이제 그분은 예배가 이제 받으시는 영광의 예배가 되는, 기뻐야 돼요, 예배. 근데 예배에 기쁘지 않으면 예배, 그날 예배는 하나님이 영광 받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주일날 김명 집사님이랑 좀 저기서 너 찬양 잘렸다? 내가 이렇게 쓸데없이 주택맞게 얘기를 했을 더니 김명 집사가 거기서 핀트가 나간 거예요. 좋았다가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나도 또 화가 또 나는 거야. 뭐가 감사해? 찬양 저기 한 게 했더니 감사하죠. 막 그래. 근데 말투가 좀 이상해. 그래서 아, 막 그러다가 이제 내가 어, 너무 화가 나서 뒤에 앉아가지고 <laughs> 막 어쩔 줄 몰라요. 내가 성질이. 근데 예배 들어가기 전에 이게 풀어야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한 집사님 와서 아예 그 집사님이 오다가 어떻게 좀 안 좋은 일이 있었대요. 그 말을 딱 듣고 내가 아, 용기를 내서 나가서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막 그러면서 아 됐어요. 막 그래서 야 풀고 예배를 드려야지. 예배 풀고 들어야지. 그래서 내가 뭐 잘못했냐 너한테. 어, 찬양 잘린 그게 뭐 재밌는 일이라고 <laughs> 얘기를 하냐. 그래서 내가 거기서 깨달았어. 아, 주일날은 내 입을 꼬매버려야겠구나. 꼬매버려야 된다. 응, 꼬매버려야겠다. 그래도 돕는 천사들이 옆에서 이렇게 집사님들이 해줘가고 풀고 했더니 나는 그러고 풀고 나서 앉았는데 <laughs> 너무 마음이 막 울고 싶은 거야. 근데 지는 앉아서 신나게 <laughs> 찬양하고 또 이제 풀, 풀었으니까. 어. 그래 너는 흥해라 <laughs> 나는 쇠약해 그러면서 했는데 어쨌든 주일날 우리 입 다 꼬맵시다. 어쨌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예배 드릴 적에 예배를 기쁘지 않게 하는 것들, 그 마귀 역사거든요. 다 끊어버려야 돼. 끊어야 돼. 저한테는 마귀가, 마귀 역사하는 게 남편이죠. 어, 남편이고. 그러니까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에요. 마귀 역사하는 거. 거의 다. 근데 그것을 그냥 힘들게 생각하지 말고요. 마귀다라고 생각하면 넘어가요. 나는 그렇게 해요. 마귀구나 하고 넘어가요. 나의 신앙을 발목 잡구나 하는.
그렇게 해서 이제 다 끝내고 다 예수님을 만나니까 기쁜 거예요. 예배의 자리에 다 오니까 기뻐요. 자, 예배를 예수님이 오늘 첫 예배를 박사들한테 받아요. 이방인들. 이 땅에 오셔서 첫 예배 받으시는 거라고 지금 이 땅에서. 얼마나 감격스러워요. 이 예배를 우리가 배워야 된단 말이에요. 첫 예배. 자, 보세요. 십일 절에 이제 집에 들어가 성전에 들어가로 이제 큐티를 하는 거예요. 집에 들어가 성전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들어가서 본다는 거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뻐서 들어왔으니까 어떻게 해요? 찬양하기 때 눈물이 나고 예배 볼 때 마음이 뜨거워지고 그죠? 하나님의 임재를 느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쁨으로 드리는 자에게 이런 임재와 영광이 있는데 나오기 싫은데 괜히 그냥 이렇게 그냥 나오게 하고 멀리서 추운데 막 짜증 이거 저 사람이랑 그냥 좀 기분 상해서 이러고 앉아 있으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안 나타나요. 그래서 예수님 때도 헌금도 드릴 때 형제와 다툰 거 다 화해하고 헌금까지 내래요. 헌금도 그냥 내는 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물이라서. 그래서 보고 그렇게 하나님 임재와 영광이 있는 사람이 겸손할 수가 있죠. 엎드릴 수 있죠. 엎드리지 못한 자들은 어떤 자들이에요? 기분 나쁘게 앉아있는 자들이에요. 그런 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못 봐요. 마음이 막 상해가지고 아이씨, 내 이 교회 좀 있으면 나가야지 내가 씨. 아유 저 집사 꼴보기 싫어갖고 <laughs> 내가 진짜 아유 뒤통수만 봐도 그냥 때려주고 싶고 막 이렇게. 이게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겠어요. 임재가 나타나겠어요. 마음이 좀 하면. 그래서 제가 주일날 푼 거예요. 풀고 기쁨으로 막 그래서 아유 내가 그거 뻥이었어, 장난이었어 막 이러면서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 전주도 사모님이 또 기분 나쁘게 했대. 내가 뭘? 그랬더니 나 회사 그만두라고 했대. <laughs> 그래서 그건 좋아해야 될 거 아니야 너? <laughs> 사모님이 얼마나 사랑하면 회사 그만두라고 했냐? 그럼 뭐 먹고 살아? <laughs> 뭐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다 사고 차이, 생각 차이가 틀린 거예요. 나는 사랑으로 정말 그 고민되고 아픔 그런 건데 이제 본인은 이제 화가 나고 왜 저런 소리 하냐. 그러니까 주가 입을 꼬매야 돼. 우리 모두 알았죠? 입을 꼬매야 돼. 나만 꼬매면 되나? 그래요. 아무튼. 그래서 교만한 자는 절대 내려앉아서 주님 앞에 무릎을 못 꿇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하니까 어떻게 해요? 말씀이 선포될 때 저건 아니지. 아, 왜 이렇게 설교가 길어? 뭐, 아, 왜 저 설교가 저따위야? 막 교만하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니까 예배가 내 중심 예배가 되고 예배가 아니에요. 예배가 아니고 세미나 와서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미나 나와서 앉아 있으니까 아이 저 말은 틀렸어. 저거는 저렇게 설교하면 안 되지. 아이 열두 시에 끝나야 되는데 왜 안 끝나? 아 삼십 분에 끝나야 되는데 너무 길어. 철야 막 이러면서. 그죠? 이십일 기도 너무 길어 막 이러면서. 응. 그래도 끝낼 거예요. 끝 삼십 분에 일단. 그래서 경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보배합을 열어 황금, 유황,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이게 이렇게 해서 세 사람이라고 생각해. 이게 성프란체스부터 그 천이백 년도부터 이게 성프란체스코가 너무너무 예수님이 태어난 그런 누추하고 가난하고 불편한 그런 그 말구유를 상상하면서 예수님을 그려낸 성탄절의 그 유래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구유에 누여갖고 말과 나귀. 그러니까 말과 나귀는 주인을 알아보는데 인간들은 못 알아본다. 막 이런 뜻으로 이렇게 한 게 내려온 거예요. 그 그림이 성프란체스코가 그려놓은 거예요. 자기가 그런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열망. 근데 이 황금과 유황 몰약의 의미는 없어요. 이거는 우리가 막 끼워 넣지만 최고의 왕에게 드리는 헌물이에요. 이게 왕에게, 왕에게 이런 최, 이때 당시 이게 최고의 예물인데, 뭐 황금은 왕, 또 유황은 제사장, 뭐 몰약은 십자가, 뭐 막 이러는데 이때 당시 다 이렇게 왕한테 드리는 예물이었어요. 이게 왕한테. 그리고 동방박사 세 명이 드리니까 전체 박사들, 석학들이 막 모여갖고 예수님께 얼마나 영광스러웠겠어요. 그 모습이. 아, 그런 그림이나 좀 그려보면 좋겠지만, 아, 그냥 가난한 그냥, 응? 그런 모습을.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왕적인 존재로 마태는 드러냅니다. 근데 여기에 십일 절에 보면 이상하게 나오죠. 집에 들어가 이러죠. 근데 누가복음에 보면 말구에 누인 예수님 이렇게 나오죠. 마태는 절대 왕이신 분이 <laughs> 말구에 누인 거 이해 못해. 그냥 집에 들어가 이렇게. 우리는 어떤 모습인지 몰라요. 성경에 그냥 말구로 나왔지 예수님이 뭐 어떻게 뭐 한 거는 안 나와 있어요. 성프란치스코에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본 거지. 그래서 이렇게 어, 집에 들어가 이렇게 마태는 누가와 표현이 틀려요. 왕으로 오셔야 됐고 왕이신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예물을 우리의 삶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드리는 거예요. 예배의 형식이 이거예요. 처음에 기쁨으로 예수님을 만나 집에 들어가 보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다 치세요. 보고 엎드려서 경배하고 하나님 임재 속에 들어가 죄인인 우리가 무릎 꿇고 예수님 앞에 우리가 경배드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것을 드리는 예물이 들어간다는 얘기. 그래서 우리 예물 들어오잖아요. 이게 예수님이 첫 받으신 예배였어요. 그리고 나서 십이 절, 이게 끝나면 안 되죠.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마라 하는 꿈을 꿔요. 그러니까 이들은 메시아의 그 사상을 갖고 있어요. 이거로 봐서 아, 이들이 바벨론 포로 때부터 잡혀간 그 이방인과 섞였지만 그래도 이들은 그 줄기가 아닐까, 유대인의 줄기가 아닐까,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의 지시한 그 꿈을 듣고 어떻게 해요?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우리는 순종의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예배 끝나고 나서 예배 하나님 앞에 다 끝나서 마지막 순종의 길을 가야 되는데 순종의 길을 나가서 아주 그냥 나쁜 말하고 나쁜 짓 하고 아주 그냥 못되게 살고 막 기독교인 얼마나 요즘에 응? 안티 기독교인 해갖고 얼마나 유튜브 보면은 아주 막 성질성질 요새 여러분 유튜브 보세요. 교회가 이러면 되냐 하면서 저한테는 계속 돼요. 나 그런 거 안 보는데 막 봐. 헌금을 강조하면 되냐, 뭐 하면 되냐. 그래서 젊은이들이 떠난다. 교회 목사님이 좋은 차 타면 외제차 타면 어휴 나도 외제인데 <laughs> 외제차 타면 되냐. 팔려고 해도 백오십밖에 안 준대. 이제 백일 거야. 그러니까 못 팔아. 그러죠. 월급이 그렇게 많으면 되냐 막 이러면 뭐 또 어떤 전도사가 저기 월급 너무 적게 준다고 <laughs> 큰 교회 전도사인데 너무 적게 준다고 고발해갖고 지금 재판한대요. <laughs> 들었어요? 저도 오늘 장인수 집사 뭐 저기 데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상에 자꾸 이렇게 우리를 욕하잖아요. 순종의 길을 못 가니까, 우리가 자녀 다음의 삶을 못 사니까. 교회 전도사가 그렇게 목사들이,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우리 연세중앙교회 다닐 때 육십만 원 받았어. 그래서 양수리 다닐 땐 칠십만 원 받다가 백이십 받고 우리는. 그때부터 진 빚들이, 그래도 우리는 끽소리 안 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것만으로 너무 감사했어. 그리고 당연히 나는 또 그렇게 사는 줄 알았어. 이제, 이제 나는 정신이 차렸어. 그랬더니 이제 다 됐어. 못 <laughs> 이제 이대로 살아야 돼. 그래도 감사하죠. 주님 앞에 가서 나는 그래도 주님, 나는 이렇게 살았어요 하고 내놓을 수 있잖아요. 주님, 주님을 위해서 나 이렇게 살았어요 하는 게 있잖아요. 이 땅에서 다 누리고 가면 뭘 내놓겠어요? 천국 가서. 여러분, 여러분 다 이 땅에서 누리고 가서 주님 앞에 뭘 내놓을 수 있을 거예요? 주님 앞에 설 때 뭐 해서 요한일서 우리가 보면 뭐예요? 사랑 베푼 것만 들고 간다고 했잖아요. 요한이 그랬잖아요. 하나님 앞에 내가 사랑 베푼 거 들고 간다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배, 첫 예배를 받으신 예수님을 그리면서 주님, 저가 이런 예배자로 임재 속에 영광 받으신 예배자로 영광된 저가 되게 해주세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오늘 기도하면서 이십 일 동안 여러분 기도 제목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죠? 있고 풀어져야 될 물, 문제들, 또 아픈 문제들 해결될 거 이런 거 주님 앞에 어제 그랬죠. 괴롭히지 말라고. 이런 거 안 구하면 주님을 어떻게 해요? 괴롭히는 거예요. 그런 문제 꽁꽁해서 혼자 끙끙거리지 말고 어, 엎드리라는 거예요. 예배 때는 엎드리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나왔잖아요. 그게 주님 앞에 부르짖고 내놓는 거예요. 엎드려서. 엎드리지 않는 자는 안 내놓지. 가만히 어, 내가 해결할 거를 머리를 막 찾아 하지. 그래서 오늘은 그런 날 됩시다. 아멘. 기도.